해봐. 누가 누가 해봐.
까까또또.
까까 또 줘요? 그럼 누가 누가 해봐. 그럼 줄게. 어디 선 넘발마?
야.
누가 누가 하면 아빠가.
누가 누가.
또 해봐. 누가 누가 하면 아빠가 줄게.
누가 누가.
제대로 해봐.
누가 누가.
<laughs> 또 해봐. 제대로 시작. 누가 누가.
누가 누가.
아니 제대로.
팔 이렇게 서연아. 시작.
누가 누가.
누가 누가.
누가 누가. 누가 누가.
누가 누가.
서연이 비행기 타러 갈까?
제 컨디션 안 좋은 엄마.
그러니까 너는?
나? 난 좋아. 삐삐 멀리 찰랑찰랑 흔들어봐요.
Let's go.
Let's go!
서연아, 까꿍. 시원해? 아픈 서연이.
제가 머리 묶었다요?
묶었다요? 묶었어요. 오다가 앞에서 사고가 한 두 번 났고, 서연이 토하고, 여기서 병원이 있어서 약 타갖고, 열이 39도인데 지금 우리는 해외여행을 가는 거야. 강행. 강행.
아빠 일단 사고 또 한 개 뭐 났었어?
그냥 자동차 그냥 고장나서 서 있었어.
우와 많다.
옷 많다. 서연이 괜찮아? 안 아파?
아, 나 약국에서 이거 두 개 공짜로 주셨어요.
비행기 탈 거예요? 비행기 탈 거야?
비행기, 비행기.
우와.
엄청 집중해서 쳐다본다.
비행기 또또.
비행기 또.
비행기 또 줘.
서연이 비행기 탈 거야? 알았어. 비행기 타러 가자.
너는 비행기 보고 안 놀래? 하도 타서?
처음에 탈 때는 놀래.
아빠는 고등학교 때 처음 타서 엄청 신기했었는데.
오, 아빠 이렇게 했지.
고등학교 때. 짠.
싸우지 마.
4시.
안 돼.
벌써 싸우는 거야? 누가 이겨 싸우면?
내가. 당연히 내가 이기지.
누가 누가?
빠이빠이.
켜지는 비상등을 따라 탈출하시기 바랍니다. There are 8 exits on this aircraft. In case of an emergency evacuation, please follow the emergency lights in the cabin to evacuate the aircraft.
열이 나야 열이 나야 돼.
바다에 내렸을 때는 6장의 구명정이 펼쳐집니다. 금연해 주시기 바랍니다. Please take a moment to review the information signs and placards located in the aircraft.
다쳐, 다쳐.
해도 우산
Smoking in the cabin and lavatories is not allowed at any time.
그만해. 팔 치워. 팔 빼.
자세한 내용은 좌석 앞 주머니 속에 안내서를 참고하시기 For more information, please review the safety information card in your seat pocket.
박서연, 하지 마. 하지 마. 팔 빼. 아빠 회초리 갖고 온다.
아름다운 사람들 아시아나와 함께 편안한 여행 되시기 바랍니다.
줘.
마.
We hope you enjoy your flight with Asiana Airlines.
앉아.
안주.
진짜.
서진이 거 비계 가져.
나도 가져가야지.
여기 앉아.
여기 앉아.
누나. 두 개.
서진아 뽀뽀.
누나 두 개.
엄마도 뽀뽀.
누나 뽀뽀.
엄마 뽀뽀.
누나.
뽀뽀. 뽀뽀.
입술 대래.
아이 간지러워.
누나 뽀뽀.
비행기 뜬다. 비행기 뜬다.
올라간다, 하늘 간다.
하늘로 간다, 하늘로.
가져가.
사랑해요. 누가 누가 해줘.
누가 누가.
누가 누가?
나도.
저기 보고 누가 누가.
누가 누가. 피타. 혼나.
웃나?
뭐야, 뿡.
뽕 했지.
손님 여러분, 저희 비행기 기류와 함께
빵구뿡.
커서 안 돼?
<laughs> 예뻐.
예뻐. 그치? 저기 봐야지, 저기.
기지.
김치 누가 누가?
누가 누가.
<laughs> 서연이 서진이 애기 때가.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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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can make your memories disappear. Let me turn enemies into dearly beloved. Round two when you barely recovered. Game changer, change maker, track record, record breaker, earth shaker, groundbreaking, head in the clouds, but there's no cloud chasing.
근데 하노이 날씨가 한국 날씨보다 덜 더워.
그치?
그지? 약간 바람이, 비가 옵니다.
근데 좀 너무했다. 어?
어? 우리 거야? 오, 우리 너무 럭셔리하게 가는 거 아니야? 뭐 잠깐 묵는 숙소지만, 그지? 되게 좋다. 나름 뭔가 있을 거 다 있어.
침대 엄청 커.
이렇게 거실도 있고, 방이 오, 이렇게 나눠져 있어?
응. 문 닫을 수 있어.
여기 한 개, 여기 한 개.
침대가 커.
엄마, 아빠, 이것도 있어.
와, 뭐가 있어?
침대가
뭐. 빙글빙글? 이게 얼만데?
한 개? 몰라.
몰랑?
얼마나 알아?
아침부터 왜 진상이야, 이거. 엄마!
아빠 드세요.
아침부터 이게 진상이야.
돼지 안 되지, 돼지 누나 잡지 않네.
떼찌 안 돼, 그치? 그치. 잘했어.
아빠 자.
떼찌 하지 마요. 이거 먹을까? 해봐. 아, 초코.
와, 진짜 맛있다. 이거 초콜릿 진짜 맛있어. 응.
사파.
아빠.
왜? 누나 괴롭히지 마.
울지 마.
어? 발바닥. <coughs> 회초리 갖고 왔어. 딱 있어, 회초리. 떼찌 한번 해봐. 어떻게 되나?
야, 쌀국수 먹고 싶어.
왔어? 진짜 먹어. 어?
야! 야!
하면 안 돼요.
혹시 그거 알아? 걔는 나 예쁘네. 알아 그가 모습대로 예쁘네. 얼랄레 하하. 예쁘네 예쁘네.
네, 잘했어.
알아 그가 모습대로 나 예쁘네.
이어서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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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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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바보.
헤이! 헤이!
누가 누가?
하노이에 바보 왔어요. 그래. 서연아, 아빠도 같이 갈 거야?
얘 강아지예요.
아빠가 티 안 가.
같이 안 가?
얘 강아지예요.
아빠 같이 가자며.
가방에,
못해.
아빠.
가방에, 가방에, 가방에.
<laughs> 지가 자유롭지 않으니까 빼달라고 그래. 일로 와. 따라와.
가방 배?
야, 한국보다 훨씬 낫다, 야. 오, 이렇게 맛집이었네.
키가 장난 아니야.
분짜. 이렇게 길거리에서 베트남은 이렇게 노상 식당 문화가 있는 거야.
먹는데.
서진아? 아빠 말하잖아. 우리나라도 이런 식으로 옛날에 많이 먹었었어, 길거리에서. 지금은 어렵지. 이게 낭만이라는 거야, 낭만. 충격적인 걸 봤잖아, 아빠는. 먹던 음료수를 다시 재사용하는 현장을 봤어. 남이 먹던 거를 주문 받아갖고 이렇게 다시 따라 얼음 새 거 넣고 그런 다음에 음료수를 더 따라 그래서 꽉 채워갖고 갖다 줬어. 여기서 이 수많은 사람들 중에 한국 사람은 우리 둘뿐이야. 지금 보면 이게 쌀국수고 요거에다가 담가갖고 먹는 거야. 여기다 담가서 살짝만 살짝만 이렇게 담가서 한번 먹어봐봐 먼저 이렇게.
어, 쉬워.
와, 진짜 시원해.
그러니까 먹어봐.
아, 안 먹. 먹어보겠습니다.
어때? 새콤달콤하지 되게. 여기 안에 고기도 먹어봐. 서진이가 좋아하는 그거야. 갈비에 갈비고기. 아, 얼마나 맛있는지 표현해줘봐. 맛있어? <laughs> 더 맛있게 먹으려면 어른들은 여기다가 이렇게 라임하고 고추랑 그 마늘을 넣어서 먹어.
진짜 맛있어.
서진이 잘 먹는다. 맛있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베트남 하노이에서는 꼭 이걸 드셔야 돼요. 이 꿀팁 알려줬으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줘야 돼요.
선수 교체.
선수 교체. 선수 났습니다.
맛있어?
고추가 너무 맛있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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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잘하는데 박서진. 오. 오.
여기가
진상 진상. 서연아, 누가
여기
그럴까?
졸려.
한잔
한 잔에.
자, 박서연 선수. 자, 졸려서 울고 있습니다.
자, 멍멍이 틀어줘.
뭐
한 잔에 틀어줘.
엄마, 우리 어디 가?
멍멍이 틀어줘.
롯데몰.
엄마,
비행기.
롯데몰.
자.
그게
롯데몰.
나 다이소 가고 싶어.
그냥 로컬스러운 맛이었지?
나는 근데 생각보다 맛이 없어.
맛있던데, 근데 생각보다.
나는 양치해서 그런지 새콤달콤이 좀 덜하더라.
저 집이 새콤달콤이는 맛있는 집은 아니야.
많진 않아? 아, 그냥 약간 라이트.
그냥 현지 애들이 먹는 스타일의 라이트한 맛이야. 근데 고기가 맛있던데?
근데 충격적인 건 음료수. 와, 그 먹던 컵을 계속 재탕하는 거를 보고선 역시 이게 낭만이다.
<laughs> 낭만이야?
Mango sticky rice. Morning glory. 서진아, 네가 좋아하는 morning glory다.
나 망고 rice.
Morning glory 싫어하는데?
얘는 너 좋아하는데 먹어봐봐.
진짜 맛있다.
조개는 항상 양이 적더라.
어쩔 수 없나 봐. 소스는 어때? 이 맛이야?
이 바질 들어간 소스 맛.
그 맛인데?
스틱은?
나와.
진짜 맛있다. 태국 온 거야? 베트남에 온 거야?
맛있네.
맛은 있어?
응,
엄마 이거 봐봐.
밥 먹다 겜. 아, thank you. Wow. 과연 마사지 받을 동안 서연이가 깰 것인가 안 깰 것인가. 제발. 오늘의 소원.
나 오늘 지금 잘 자주면 마사지 받는 동안 기차에서 어떠한 진상을 부려도 반만 용서할게.
반.
반은 용서할게.
뭐야? 말이 끝나기 무섭게 이제 깼다. 다시 잘 것인가. 과연 그녀는 마사지를 잘 받고 나올 수 있을 것인가. 야, 더러워. 내려놔. 얼굴 다 닦고 손 다 닦고 해서 입에다 그걸 왜 입을 왜 물어. 빨리 내려놔. 5, 4, 2, 1, 땡. 재채기. 빨리 내려놔.
아프다, 진짜.
엄청 좋아. 봐봐. 되게 좋지. 어? 아니 어차피 저기 할 건데.
아빠 우리 다 같이 샤워하자.
샤워. 우와, 샤워실도 좋다. 확실히 좋아.
진짜.
비싼 게 좋긴 하네. 근데 나 옷 갈아입자.
너도 옷 벗어서 갈아입자. 옷 갈아.
어이, 태권.
아이, 아이.
이거.
시작.
어이, 태권.
양말 신고 가자.
어때?
어?
좋았어?
진짜 좋았어.
쟤는 근데 어떻게 했어?
옆에 침대에 살짝 붙여갖고 앉았다 누웠다가 진상. 양말.
누가?
일로와, 양말 신어. 일로와, 신발 신어.
마사지 받을 수 있었던 거야 그럼?
받았어.
너무 친절해, 진짜.
잘 받았어. 너무 좋았어. 마사지 하는 애 너무 잘해가지고.
할 줄 알아 이제. 싫어, 안 빼. 아빠 거. 나. 아빠 거야, 나.
안 가.
너 엄마는 만만해서 빼라 그러고. 그래. 아빠 거 왜 아빠한테는 안 해? 덤벼. 빨리 덤벼. 엄마한테만 자꾸 그렇게 할 거야?
아니.
응? 내 거야. 아빠 거야, 아빠 거. 아빠 거라고, 아빠 거. 싫어, 아빠 거야. 아빠 거야, 저리 가. 아빠 거. 저리 가, 싫어, 아빠 거.
엄마고 아빠고 안 가, 빼.
아니, 아빠 거야. 저리 가, 아빠 거야.
안 가.
싫어, 아빠 거야. 빨리 내려. 아빠 거야, 비켜.
안 가. 비키 안 가.
아빠 거야.
아, 엄마.
엄마 아빠 거라니까? 너 좀 웃어. 일로 와. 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내 거야.
아빠 거.
아빠고 안
엄마 거.
아빠 거야.
아빠 일로 와.
아빠 거야, 아빠 거.
가.
아야.
어, 왜 때려?
때리면 안 돼. 골목 감성.
있어? 없어? 바로 먹지, 그럼.
되게 신선하다. 그지? 안 질겨서. 기름만 묻었네.
서진이의 생뚱맞은 픽. 응?
맛있어.
어제 이런 걸 시키냐?
제가 처음으로 술 따라 드릴게요.
뭐냐? 잘라 먹어라.
됐다. 그만 따라라. 너무 많다.
아빠 운전해야 돼. 유모차 운전.
유모차 운전. 한번 안 보고. 소스를 여기다 이렇게 부어갖고.
예전에 호치민에서 본본 한번 맛집 갔는데 완전 땡초 소스 넣어갖고 땀 뻘뻘 흘리면서 먹었던 거.
맞아. 근데 이게 거의 분짜야. 분짜 소스를 안에 넣어 먹는 느낌?
부어서 그냥 비빔면처럼.
어.
대박, 쌀국수 진짜 맛있어.
그래?
엄마. 마마. 마마.
자, 자, 자. 깎아. 갈비 깎아줄까?
마마.
갈비 깎아? 국수 먹어.
원래 밤에 좋잖아. 현장에 사람이 많다. 지우야, 가을바람인데?
시원해.
그지? 시원하다. 뭐 당하는 느낌이지만
25,000원?
55만 원 동이니까 뭐 한 2만 3천 원.
기차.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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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제발. 진짜 해리포터 기차 같다. 오, 대박. 야, 근데 이게 사인실이야? 대박. 야, 사진. 야, 이거 독방인데?
이건 싼 방이야.
아, 그래?
여기가 비싸다.
아, 그치?
우와! 화장실!
오.
위에도 좁아, 위에도 좁아.
야.
대박이다! 아빠! 아빠 오늘아.
사진에서 본 거랑 너무 다른 거 같은데? 사진이 좀 크게 나오는 거지?
어, 그런 거 같아. 이거, 이 기막에.
진짜, 와, 얼마나 이게 지금 아늑하냐면.
어떻게 올라가?
야, 근데 나 올라갔다고 무너지진 않겠지?
아직 기다려, 아직 기다려. 아이.
자, 다 같이. 아, 안 되는구나.
다 같이 서연아, 일로 와, 일로 와.
자, 하나, 둘, 셋.
김치.
김치. 서연아, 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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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아, 뭐야.
과자줘.
아니, 너무 아빠, 아빠.
가자줘요.
여기 기차.
이게 사다리야, 서진아. 이것도 밟아도 돼.
뭐?
이거.
이게 사다리였어?
응. 여기 밟고 여기 밟고 이렇게 올라가. 가버려. 오지 마 이제. 거기 하루 종일 있어.
저 위에가 집 놔도 된대. 저 위에 보여?
어?
안쪽에 보여?
배낭 가방 놓는 데네. 아, 올라가야 되겠다.
시간은 40.
아유. 더워서.
탁 떨어지려면 탁 내려서. 안녕하세요, 여러분. 꼭 근데 진짜 꼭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 자, 요 정도까지 저 원래 그 이름만 하는 사람 아니에요. 원래 저는 그냥 엄청 좋아해요. 제발요, 저 지금 제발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 여러분, 근데 이게 사진으로 봤을 때는 엄청 컸거든요. 근데 이쪽으로 보니까 좀 작네요.
야, 여기네. 여기 사람 들어갔어 방금. 잠깐만. 세연아 좋아? 기차.
빠빠이,
기차 빠빠이.
기차.
이야, 너 어린데 비행기도 타고 기차도 타고 좋다잉?
출세네.
출세했네 진짜.
헤이비.
할비 무슨 할비?
오토바이.
나 내려가고 싶어.
엄청 신기해한다.
나도 신기하다 근데. 여기 지나간다 이제. 우와! <laughs> 세연아 빠빠이 좋아한다. 우와. 빠빠이.
요조.
아, 우리 아까 왔던 골목길이네.
또 이제 또 나온다 이제. 사람들이 막 빠빠이 한대 이제.
나 내려갈래.
우와.
아니야, 올라갈 거야 아빠도.
우와, 세연아 이거 봐. 우와, 빠빠이.
와, 아유 눈부셔. 아, 눈 아파. 아유 눈 아파.
우와, 사람들 봐봐. 우와. 우와, 사람들 봐봐 여기. 근데 <laughs>
우리 아까 와, 위험한 기찻길이네.
이렇게 빨리 지나간다고?
우와.
카트 오케이. 저 밑에 코크 있다, 코크. 아이스 아이스. 시원해?